네, 정의당 대변인 조혜민입니다. 농협중앙회의 지배 구조와 이를 선출하는 제도에 관해 농협중앙회 각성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보시는 거죠.
예, 안녕하십니까. 사무금융연맹 이기철 수석부위원장입니다. 오늘 농협중앙회 조합장 추천 절차 개혁과 부정부패 척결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사무금융노조연맹 이재진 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사무금융노조 광주 전남지역본부 주훈석 본부장님 오셨습니다. 해남농협분회 박찬 분회장님, 윤창홍 김봉남 조합원님 오셨습니다. 화산농협 이종린 조합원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먼저 오늘 기자회견에 이재진 사무금융노조 연맹 이재진 위원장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사무금융 노조연맹위원장 이재진입니다. 어, 민주주의의 수준을 결정하는 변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선거제도입니다. 정치학에서도 이것을 제도 효과라고도 합니다. 제도의 수준이 그 제도가 떠받치고 있는 여론과 민심을 얼마나 잘 반영하는지 결정하고, 그렇게 결정된 내용이 우리 삶의 일부가 된다는 뜻입니다. 오늘 저희 노동조합이 국회 소통관에 서게 된 것은 이 나라 농업을 떠받치고 있는 조직인 농협중앙회의 지배구조와 그 구-, 지배구조를 선출하는 제도에 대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현 정부 출범 이후 중앙회의 지배구조와 관련된 논의는 대통령 직속 농특위를 중심으로 중앙회장 선출 방식에 초점을 맞춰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나마 이 문제는 국회로 공이 넘어온 뒤로 농협법 개정이 실패하면서 다시 이십일 대 국회로, 국회의 과제로, 어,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기회에 농협중앙회의 지배구조 전체에 대한 정치권의 근본적인 성찰을 요구하고자 합니다. 농협중앙회 지배구조는 현재처럼 체육관 선출 방식으로 중앙회장을 뽑는 방식을 회원조합장 직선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어, 당연직 이사들과 당연직 이사들은 이제 세 명이고 사외이사 칠 명 등을 제외하고는 무려 열여덟 명의 조합장 이사들이 체육관 선거만큼이나 엉터리 방식으로 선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열여덟 분의 조합장 이사들이야말로 중앙회장과 함께 농협중앙회 지배구조를 대표하는 핵심입니다만, 이들을, 어, 어떻게 선출하는 것이 농협개혁으로 이루어질 것인가 하는 고민은 아직 전무한 게 현실입니다.
어, 조합장이 농협중앙회의 이사가 되려면 지역별, 품목별로 동료 조합장의 추천을 받아야만 합니다. 그 추천을, 그 추천을 어떻게 받으라는 제도가 없습니다. 있는 것은 중앙회장을 제외한 모든 임원은 선거운동을 할 수 없다는 규정뿐입니다. 제도가 이 모양이니 추천을 둘러싼 금품수수 부정부패는 당연한 결과입니다. 어떤 조합장이 조합장 이사가 되려고 마음먹으면 우선은 추천을 어, 살 수 있는 돈을 마련해야 한다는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조합에서 부정한 돈을 만들려 들 것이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농협 노동자들과 농민 그리고 소비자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도대체 이런 수준의 제도를 가지고 어떻게 농민조합원의 민심과 여론을 반영할 수 있는 중앙의 지배구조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임기 내내 부정선거 시비로 시달리는 중앙회장으로 부족해서 중앙의 조합장 이사들까지 임기 시작부터 부정선출 시비로 얼룩지게 만드는 것이 지금 농협법의 현실입니다. 이래서는 농민을 위한, 국민을 위한 농협중앙회 개혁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국회는 농협중앙회장 직선제 개혁과 함께 동료 조합장들의 추천이 아니라 지역 농민조합원들이 직접 이사 선출, 이사 조합장을 선출하는 제도 개혁도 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국회가 최악의 선출 제도를 방치해서 농협중앙회를 부정선출과 부패의 온상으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노동조합도 더 이상 이 문제를 정치권에 맡겨둔 채 지켜만 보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사무금융노조 광주 전남 지역본부 해남농협 분회의 박찬 분회장께서 이사조합장 선출 과정과 관련해서 현장의 경험을 바탕으로 발언을 해주시고요. 계속해서 현장의 목소리로 화산농협 농민조합원이신 이종린 조합원께서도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 사무금융서비스 노동조합 광주 전남지역본부 해남농협분회 분회장 박찬입니다. 경영 목표 설정, 사업계획 및 자금계획 종합조정, 조직 경영 및 임원에 관한 규정의 재개정 및 폐지 등 농협중앙회 운영의 중추적인 역할을 맡게 되는 농협중앙회 이사는 특별한 규정 없이 후보자 추천으로 임명됩니다. 권한에 따른 책임은 당연한 것입니다. 허나 농협중앙회 이사는 어떠한 책임도 없이 막대한 권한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권한에 줄을 서듯이 일정한 규정도 없이 암암리에 지원되는 각종 혜택은 진정으로 농민조합원을 위해 일선에 뛰고 있는 회원조합의 몫이 되어야 되고 수익구조가 불안정한 회원조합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에 쓰여야 되는 것입니다. 농협중앙회 이사조합장이 되기 위해 일어나고 있는 각종 금품수수 의혹에 대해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명절 전후로 각종 선물은 물론 현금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 살포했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어 심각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백이십 명의 이사 후보 추천권자에게 추천을 받기 위해 오십 명의 표를 산다면 명절, 명절 선물을 제외하고도 이억, 이억 원 이상의 자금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이와 같은 의혹에 대해 자금의 출처 및 대상 등 진상규명에 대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중앙회 이사 후보자 추천을 받았다는 소식에 농협중앙회 담당자들은 앞다투어 인사하기 바쁩니다. 듣기로는 각 지역별 이사조합장에게 농협중앙회 인사 권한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게 과연 정당한 것인지 의문스럽습니다. 대한민국 농업의 근간을 책임지고 있는 농협중앙회는 자산총액 육십 조에 재계 십 위입니다. 이런 거대한 기업이 인사권이 적법한 절차나 규정도 없이 추천된 이사조합장에게 주어진다는 것은 지역의 유능한 인재를 능력과 무관하게 인사청탁과 줄서기를 암묵적으로 조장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농민조합원의 표를 받아야 하는 조합장은 환원사업에 적극적일 수밖에 없고, 중앙회 대의원의 표를 얻어야 하는 중앙회장은 대의원의 추천을 받은 이사조합장에게 적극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대농민조합원의 권한을 소수의 조합장에게 위탁받고 있는 농협중앙회는 즉각적인 선거구조 개선과 함께 이사조합장의 역할과 권한에 따른 책임도 분명히 해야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농민의 이름으로 이루어진 협동조합이 각종 비리의 온상으로, 온상으로 거론되지 않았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해남군 화산면 농협조합원 이종린입니다. 지금도 금품선거가 난무하고 있고, 저는 고향인 해남 화산면에 발생한, 발생한 일에 대해서 우리 또 대한민국 국회 또 여러 기자 여러분께 간곡히 하소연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경에 화산농협조합장 선거에 돈으로 당선된 오상진 조합장입니다. 우리 조합원 천오백오십일 명 중 삼분의 일 돈으로 매수하여 당선된 오상진 조합장입니다. 저는 선관위에서, 선관위에 자수하며 중앙선관위에서 금품 보상금을 오백만 원을 받은 이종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독립으로 선, 선거관리위원회 합법으로 저에게 포상금까지 주었는데 지금까지 법적인 일심 선고로 내리지 않고 현실이 이것이 대한민국의 법이, 법을 구원하는 우리나라의 국회 앞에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우리나라 헌법에 있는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하여 국민으로서 외칩니다. 저는 이 시대에 천구백칠십 년대에 뒤돌아볼 수 있는 지금 현실의 금품 살포 선거 사건에 대해서 저희 고향 해남 화산면 농업조합장 선거의 금품 사건 아직도 난무하고 있다는 것을 대한민국 국회에서 감히 간곡하게 외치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국민을 대표한 국회의원 여러분, 이것이 대한민국의 정의를 구현하는 국회의원님께서 알리고자 이 자리에 외칩니다. 우리나라의 독립으로 운영된 선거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헌법으로 저에게 포상금까지 내렸는데 우리나라 사법기관에서 다섯 번째나 지금 연기하면서 지금 사법기관에서는 재판을 하고 있는데 과연 대한민국 법이 정의로운 구원할 수 있는지 외치고 싶습니다. 저에게 포상금을 주지를 말든가 오상진에게 조합장 당선증을 주지를 말든가 했어야 옳은 정의로운 사회가 된다고 저는 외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거법에, 공직선거법에는 유월 이전에 일 심 판결을 하게 돼 있고 또 이 심에는 삼 개월 내에 하게 돼 있고 또 삼 심에는 삼 개월 내에 하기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위탁선거법이라고 해서 우리 농협의 위탁선거법이라 해서 이 적용이 되지 않는다고 하는 대한민국 법이 너무나 한탄스럽고 이것이 이중잣대이며 이것이 법인가 외치고 싶습니다. 돈으로 대통령이 될 수 있다는 현실에 조합장이 돈으로 살포하여 당선됐는데 우리 조합원 천오백오십일 명 또한 각 이장단 우리 화산면에 오십삼 개 리가 있는데 그 대의원들은 쳐다만 보고 있고 이사감사 역시 마찬가지고 누구 하나 나서지 않는 현실에서 또 오상진이라는 이 사람은 이 앞전 조합장을 하면서 업자에게 돈 팔백만 원을 받아가지고 조합장직에서 물러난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집행유예 풀리니까 다시 조합장 선거에 출마해서 금품으로 우리 조합원을 삼분의 일을 매수하여 당선된 오상진입니다. 선거법을 정의, 정해놓고 사법으로 다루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법이 아니라고 저는 간곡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래서 정의로운 사회 구현, 또한 우리 대한민국에서 정의롭게 살기 위해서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제가 하나의 밀알이 되고 싶어서 이 모든 것을 나의 명예를 걸고 이렇게 국회 우리 기자님들 또한 대한민국 여러 국민 앞에서 이렇게 선다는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앞으로도 정의로운 사회가 되기를 간곡히 우리 국민 앞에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 순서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해남농협분회 윤장흠, 김복란 조합원께서 낭독하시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농민조합원 직접 선거로 농협적폐 청산하자. 농협중앙회의 엉터리 이사 추천 절차 방치하는 농협중앙회 각성하라. 농협중앙회 이사조합장 추천 절차를 농민조합원 직접 선거로 개혁하라. 농민조합원 직접 선거만이 밀심 야합과 부정혼탁 선거로 무너지는 농협 지배구조를 살릴 대안이다. 농협중앙회장과 이사 전원에 대한 농민조합원 직접 선거제도를 즉각 도입하여 뿌리 깊은 농협 적폐 청산하고 부정선거 근절하라. 농협중앙회의 신입이사 조합장 추천이 전국 지역별로 마무리돼 마지막 절차인 임시대의원 대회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다. 그러나 선거인 듯 선거 아닌, 추천인 듯 추천 아닌 엉터리 선출 절차는 이번에도 극심한 부작용을 낳고 있으며 농협 적폐가 중앙회 지배구조 구성 방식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농협중앙회 이사회는 중앙회 정관에 따라 이십팔 명의 지배구조로 구성된다. 그중 당연직으로 중앙회장과 상호금융대표이사, 전무이사 등 세 명이 포함되며 외부 전문가로 구성되는 사외이사가 칠 인이다. 이들을 제외한 나머지 열여덟 명이 지역농협과 품목조합, 지역축협 소속 회원 조합장의 몫이다.
문제는 농협중앙회라는 거대 조직 지배구조의 핵심을 구성하는 열여덟 명 조합장 이사의 선출 방식이다. 열여덟 명의 조합장 이사를 결정하는 절차의 핵심은 동료 조합장들의 추천이다. 지역과 품목 등 단위별로 동료 조합장들의 추천을 받은 조합장 열여덟 명이 형식적 절차로 대의원 대회를 거쳐 이사가 되는 방식인데, 결국 중앙회 이사가 되길 원하는 조합장은 동료 조합장들의 추천을 받기 위해 무엇이든 해야 한다. 그런데 황당한 것은 농협법이 중앙회장을 제외한 임원의 경우 어떠한 형태의 선거운동도 할 수 없도록 하고 있단, 있다는 점이다. 그렇다면 농협중앙회 이사로 선출되고자 하는 조합장은 동료 조합장들의 추천을 받기 위해 선거운동이 아닌 무엇을 해야 하나? 결국 추천 방식의 중앙회 조합장 이사 선출 절차는 지역농협의 부정부패와 부정선거를 구조적으로 강요하는 셈이다. 실제로 농협중앙회 이사로 추천받기 위해 금품을 살포한 조합장들에 대한 수사가 시작되고 있다. 경북 구미경찰서는 모 조합장이 추천을 받기 위해 금품을 제공했다는 고발을 접수해서 수사를 시작했고, 전남 지역의 모 조합장 역시 지난해 추석을 앞두고 추천권을 가진 조합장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굴비 세트를 선물, 선물한 내용이 드러나 어제 노동조합이 고발했다. 조합장이 중앙회 이사로 추천받으려면 선거운동 아닌 추토, 추천운동을 해야 하고 그 비용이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에 이른다는 언론 보도는 이제 농협중앙회 적폐의 상징처럼 거론되는 실정이다. 이 무슨, 무슨 부끄러운 작태인가? 우리 노동조합은 농민조합원 본위의 농협 정체성 회복, 경영 투명성 제고와 책임성 강화를 통해 농협 적폐 간 유착동맹의 해체가 필요하다고 주장해왔다. 이를 위해서 농협중앙회장에 대한 농협조합원 직선제를 포함하여 농협조합장 선거운동 방식에 대한 선거법 개정을 요구, 요구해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협중앙회와 정부와 국회는 언제나 그랬듯이 중앙과 지역에서 몇몇 기득권자들만을 위한 농협을 만들고 있다. 농협중앙회 이사는 농협중앙회 경영 목표 설정, 사업 및 자금계획의 종합조정, 조직 경영 및 임원에 관한 규정의 재개정 및 폐지 등 농협중앙회 운영의 중추적 역할을 맡고 있다. 농협중앙회 의사결정 구조는 이사회를 정점으로 감사위원회, 조합감사위원회, 인사추천위원회가 구성되고 이들 이사회 및 각 위원회에 농협중앙회의 모든 권한이 집중되어 있다. 이 모든 권한의 주체인 농협중앙회 이사를 이렇게 깜깜이로 선출하면 농협의 주인인 농민조합원들은 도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조합원의 이해와 요구를 적극 대변해야 할 농협중앙회의 역할은 어디에서도 보-, 보이지 않는 가운데 중앙회 이사 추천 과정이 이대로 진행된다면 농협중앙회의 앞날은 불을 보듯 뻔하다. 이에 우리 노동조합은 다시 한번 농협 적폐 간 유착동맹을 해체하고 경영 투명성 제고와 책임성 강화를 위해 협동조합의 정체성을 복원하기 위해 농협중앙회 이사의 구성 방식을 혁신할 것을 요구한다. 밀심야합과 혼탁하고 과열된 선거를 근절하기 위하여 농협중앙회장 및 이사 전원에 대한 농민조합원들의 직선제 실시를 즉시 도입하라.
예, 이상으로 농협중앙회 이사 선출 관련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